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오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 대 에스에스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엘지는 최원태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이십팔 일 케이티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최원태는 팔월 들어서 에이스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원석과 송영진을 공략하면서 문보경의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경기 초반부터 좋은 집중력을 보여준 게 다행스럽다. 하지만 송영진 상대로 육 이닝 동안 일 득점에 그친 건 반성해야 한다. 이어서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구 일 기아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타선의 도움으로 무난하게 승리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임찬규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이 너무나 크게 터지고 있는 중이다. 가라앉은 타격감이 올라오긴 쉽지 않아 보인다. 엘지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반면 에스에스지의 경기력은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전날 임찬규에게 막힌 타선이 최원태를 공략하는 건 쉽지 않을 것이다. 엘지가 얼마나 김광현을 공략하느냐가 관건인데 팔월의 김광현은 솔직히 여러모로 실망스러웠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엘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롯데 대 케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롯데는 정현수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삼십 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정현수는 그야말로 키움 킬러임을 증명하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벤자민과 김민 상대로 일곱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원찬스에서 여섯 점을 올린 집중력이 놀라울 정도였다. 홈 경기에서 타격이 살아난 건 가장 큰 강점이 될 듯하다. 이어서 케이티는 조이현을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이십팔 일 엘지 원정에서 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조이현은 그 이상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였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과 김원중 상대로 다섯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롯데의 불펜 상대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건 너무나도 컸다. 전날 경기는 김민이 혼자 박살을 내버린 경기였다. 케이티 최대의 고민은 바로 어떻게 박영현까지 가느냐다. 정현수와 조이현이라는 두 선발 투수들에겐 기대를 버리는 게 나은 게 이번 경기의 포인트다. 타격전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전날 롯데는 마무리가 흔들렸고 케이티는 승리조 셋업이 흔들린 게 이번 경기의 승패를 가를 것이다. 기세에서 앞선 롯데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롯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엔씨 대 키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엔씨는 이재학 카드로 육 연승에 도전한다. 팔월 십팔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이재학은 홈에서 타선의 지원을 참 받지 못하고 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네 발 포함 열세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홈경기 타격이 가히 무서울 정도다. 현재의 타격감은 계속 이어질 수 있을 듯하다. 이어서 키움은 하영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이십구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하영민은 팔월 들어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구 회 초 소이현을 공략하면서 김건희의 솔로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승부가 결정된 뒤에야 타선이 살아나는 흐름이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초중반의 반등을 기대할 순 없을 듯하다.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양팀의 타격이다. 홈에서 강한 엔씨 타선이라면 하영민 상대로 좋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다. 반면 키움은 전체적으로 타격의 기복이 심한 편이고 이재학은 홈에서 강한 투수이기도 하다. 무엇보다 키움의 불펜을 신뢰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엔씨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엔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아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아는 에릭 라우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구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라우어는 기아가 데려온 최악의 외인 투수라는 평을 받게 생긴 상황이다. 전날 경기에서 와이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한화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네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실책과 도루 실패 등 정줄 놓은 경기력이 막판에 나온 게 너무나 컸다. 하지 말았어야 할 삼루 송구로 결승점을 헌납한 한승택은 아무래도 일 군 레벨로 돌아오긴 힘들어 보인다. 이어서 한화는 하이메 바리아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한다. 이십구일 롯데 원정에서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바리아는 극과 극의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투수진 상대로 다섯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득점권의 집중력 부재가 다시금 도마 위에 오른 상황이다. 전날 경기의 흐름대로라면 이번 경기는 의외로 고전 가능성이 높다. 라우어와 바리아 모두 메이저에선 화려했지만 케이비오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들은 엉망이라는 공통점이 있다. 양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조기 강판을 각오해야 할 정도다. 그러나 전날 한화는 불펜 투수들이 와장창 무너져버린 데 반해 기아는 불펜 투수들이 나름 제 몫은 해줬고 이 차이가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힘에서 앞선 기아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